안녕하세요. 친절한 부동산 TV입니다. 오늘은 경상남도 진주시 내동면 외율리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바로 옆에 도로인데 한 10m 도로로서 탑차 이런 것도 다 들어오거든요. 자, 틀어가지고 오늘 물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요 대지가 상당히 큽니다. 총 대지는 623평이고요. 지목은 때 용도지역은 생산 녹지지역입니다. 그리고 우리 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지금 건축물이 두 개가 있거든요. 한 개는 지금 앞에 바로 보이시는 지금 매장은 총 54평인데 1층은 37평, 지금 전기 조명 매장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. 2층은 16평이거든요. 주인분이 한 번씩 주무신답니다. 방하고 넓은 거실하고 화장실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쭉 지금 길 따라서 가시면은 뭐 주변 상황으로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뭐 산 임야, 그리고 우리 또 이제 메인 창고, 여기는 경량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 85평이거든요. 사용 승인일자는 2012년도 3월 16일 날. 저 옆에 보시면은 두 개 다 똑같이 사용 승인일자는 똑같아요. 보시면은 창고 상당히 크죠. 뭐 지금은 요 전기 매장 창고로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. 보통 이런 땅들이 좀 귀합니다. 귀해. 또 자기 용도에 또 맞게끔 사용하실 분들에게는 뭐 최적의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계속 쭉 앞으로 한번 가면은 623평이니까 상당히 터가 넓어요. 지금 보시면은 우리 지금 85평짜리 창고 옆에도 지금 땅이 정말 큽니다. 뭐 컨테이너 박스도 갖다 놓으셨고 몇 개고 저기 한 5개 6개 있는데도 상당히 넓거든요. 옆에 뭐 비닐하우스 같은 거 이런 것도 지금 해놨는데도 지금 뭐 요 땅에 뭐 주차 걱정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. 지금 맨 끝에 와가지고 또 보여주시면은 이렇게 봐야 어느 정도 지금 땅 평수에 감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또 주변 상황 보여드릴게요. 저 펜스 쳐져 있죠? 펜스까지 여기 땅입니다. 보이시죠? 조용합니다. 옆에 주변 상황은 이렇게 한번 보시죠. 지금 실내는 나중에 오셔가지고 마음에 있으시면 직접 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여기 땅 매매 금액은 10억 5천 되겠습니다.
그 보시기 전에 미리 전화 주셔야 저희가 또 시간을 잡아 드릴 수가 있거든요. 오늘도 제 친절한 부동산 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는 또 더 좋은 물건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